어, 이 멸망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귀신, 바로 이 악한 영에게 붙잡혀 있는 상태예요. 어저께 우리 대학 전도신학원에서 이렇게 말씀을 듣고 전도 현장을 보내요. 근데 아이들이 이 인 일 조 팀이 돼서 전도 현장에 가요. 근데 한 팀이 어, 다 시간이 다 됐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문자를 했죠. 야, 왜 안 오냐? 아, 잠깐만요. 좀 이따 갈게요. 그래요. 근데 잠깐만요 했는데 이십 분 뒤에 막 헉헉 뛰면서 달려와요. 왜 그러냐니까 얘기 들었더니 그 윌셔 벌먼에 있는 기아, 지하철역 앞에서 전도하는데 거기도 어떤 여, 여자, 젊은 여자가 귀신 들려갖고 막 허공에다가 막 소리를 지른다는 거예요. 그러고 그 사람에게 지나가다가 그날 전도신학원 메시지 때 지금 영적 질병 시대다. 귀신 들린 사람이 거리에 있을 것이다. 그들을 살려라. 라는 말씀을 듣고 어, 그들이 그냥 지나치지 못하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전하니까 이 친구가 그 여자가 해, 답이 되니까 자꾸 말씀을 듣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친구 이제 교회로 들어와야 되니까 같이 가자는 말을 못하겠대요. 왜냐하면 귀신 들려갖고 막 헛소리 하니까 교회로 데려가면 또 헛소리 할까 봐 막 도망간 거예요. <laughs> 근데 얘가 그 가-, 무거운 가방을 들고 계속 쫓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아, 왜 그러지? <laughs> 그래서 계속 도망다니다 도망다니다가 결국 왔는데 끝까지 막 따라와갖고 뭐 목사님 어떻게 해요? 저기 따라왔어요. <laughs> 그래갖고 근데 우리가 가니까 또 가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현장에 지금 귀신에게 붙잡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드러나는 사람도 있고요. 드러나지 않게 조용히 무너지는 사람도 있어요. 이 귀신은요, 사람들에게 판단력을 정확하게 하지 못하고요, 또 하나님 말씀을 절대 못 듣게 해요. 어제도 그 친구가 계속 복음을 말씀을 전하려고 했더니 가만히 듣다가 자기가 막 엉뚱한 얘기를 하는 인생살이 뭐 말도 안 되는 말을 막 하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만 전하려고 하면은 막 그런데 그게 답이 되기 때문에 또 듣고 싶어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들려, 들어가면요, 두 가지 인격체가 있어요. 사람 속에 자기 생각과 귀신이 들어가갖고 이 귀신이 지배를 하게 되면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자기 생각과 자기 의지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제와 같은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 현장에 들어가다 보면은 말씀을 전하는데 정말 귀신이 뭐 충만해갖고 막 이상한 짓을 하다가도 말씀을 들으면 또 듣고 싶어하는, 그런데 또 반대로 막 어, 뭡니까 이 행동으로 막 아주 거칠게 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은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지속적으로 흑암 세력을 꺾고 또 지속적으로 말씀을 전하고 그걸 지속하시면 결국은 귀신은 떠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복음의 증거도가 선포될 때 귀신은 떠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귀신은요, 저주받은 영이에요. 저주.
이 귀신이 받은 저주는 뭡니까? 지옥 가는 겁니다. 귀신과 사탄, 악한 영들은 영원히 저주받아요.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지금 최후의 발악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 다시 오실 때 심판, 심판 이후에는 믿는 사람은 천국으로 가고 믿지 않는 귀신을 따라, 귀신과 사탄, 그리고 귀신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결국 심판을 받게 되니까 그 저주를 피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하나님이 이들에게는 구원받을 기회를 주지 않았어요. 구원받은 기회를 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현장에서 정말 승, 성질 더럽고 이상한 사람, 사람이기 때문에 꼭 복음을 전해서 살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장에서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죠. 우상숭배하는 사람 많이 보죠. 제사, 부적, 굿, 미신, 점신, 잡숨, 잡신, 종교. 결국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상숭배의 끝은 뭡니까 오늘? 아니, 멸망입니다. 멸망. 멸망 받을 것을 알면서도 끝까지 우상숭배해요. 그거 왜 그렇습니까? 사단이 그 인생을 완전히 잡, 잡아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전도할 때 현장 속에서 무조건 전도하는 게 아니고 항상 우리 학생들하고 전도하러 갈 때 먼저 강단의 말씀을 포럼을 하라. 강단의 말씀을 포럼. 대학생들은 학교가 막, 아니, 교회가 여러 교회가 오잖아요. 그런데 와서 포럼을 합니다. 그러면 자기 교회 강단의 말씀을 포럼을 하라고 그래요. 그러면 그게 자기가 언약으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현장에 나갈 때 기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현장에 나갈 때 전도를 방해하고 말씀 듣는 걸 방해하는 이 세력들이 너무나 드러나기 때문에 거절하는 거, 또 화내는 거, 무시하는 거, 이거 바로 귀신 역사입니다. 물론 좀 더 부드럽게 보면 개인의 시간표가 다르겠죠. 하지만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귀신 역사가 틀림없습니다. 절대 이 복음을 듣는데 방해하는 게 바로 귀신이거든요. 그래서 현장의 역사하는 귀신을 먼저 꺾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에게 귀신을 꺾을 수 있는 권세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꺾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축복을 어, 기억하고요. 현실적으로 실패하고 결국 어, 세상을 떠나가게 삼, 사 대까지 망하게 되죠. 정신적인 병, 악신들의 병, 이름 모를 병으로 육신이 시달리고 고통받다가 결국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할 자, 구원할 자는 딱 한 분이에요. 한 분. 한 분뿐이에요. 다른 사람 없어요. 다른 이름 없어요. 구원받을 기회는 딱 한 번뿐이에요. 이 인생. 다음 인생에 또 구원받을 그런 거 없어요. 우리 인생에 한 번입니다. 한 번. 팔십, 구십, 또는 요즘 백 세 시대니까 백 세 많이 살겠죠. 그런데 한 번입니다. 한 번. 한 번뿐이고 한 분뿐이에요. 구원할 자는 딱 한 분뿐이에요. 그래서 다른 거 말하면 그리스도만 말해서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 내버려야 됩니다. 사단의 권세를 이기실 분이 이 그리스도뿐이 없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사람의 몸으로 오셨어야 돼요. 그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는데 죄가 없으셔야 돼요. 죄. 그 증거가 뭡니까? 사람의 몸으로 오셨는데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어요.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죄의 영향을 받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할 자가 딱 한 분뿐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자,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고 나오죠, 지금. 저와 여러분은 교양이 있고 실력 있고 한데 현장에 많은 실력 있는 사람이 있죠. 근데 아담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할 수가 없어요. 또 한국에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 이만희나 뭐 정명석 뭐 뭡니까 또 여러 가지 그 각종 종교 있는데 그 사람 다 아담의 후손이에요. 성이 있잖아요, 성. 그 부모의 씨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 씨를 가지고서는 구원할 자격이 없어요. 이 땅에 오시려면 아담의 후손으로 안 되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만이 구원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죽으셔야 돼요. 죄가 없으심으로 죽으셔야 돼요. 완전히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이 말이에요. 대신 죽으셨어요. 그걸 뭐 대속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죽으신 뒤에 부활하셨죠. 부활하신 것이 바로 영원한 승리, 완전한 승리잖아요. 그분이 누굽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여러분 현장에서 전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 아세요? 라고 하면은 그렇게 말하, 물어보지 마세요. 다 안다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리스도 아세요? 라고 하면 사람들이 좀 생각을 해요. 그리스도? 왜냐하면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아는 그리스도로 아는 게 아니라 그냥 예수 그리스도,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정도만 아는 거예요. 그 현장에서 그리스도를 아시냐고 물어보세요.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는 인생의 근본 문제 해결하고 사탄의 문제를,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으신 정확하고 분명한 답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아냐고 물어보고 그리스도 모른다면 그리스도만 정확하게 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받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현장에서 전도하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고 예수만이 사단의 권세를 멸할 수 있고 인간을 구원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곧 하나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만이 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 현실 속에 증거를 주십니다. 왜냐하면 살아계시기 때문이에요. 살아계시기 때문에 지금도 말씀을 주시고 말씀이 성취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구원이라는 건 어떤 것인지 설명합니다. 구원이란? 특히 우리 다락방 맨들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지 않습니까? 구원파보다 더 확신이 구원을 누려야 돼요. 그 구원받는 것은 뭡니까? 죄에서 완전히 해방입니다.
근데 죄에서 해방되는데 아직도 죄책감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죄를, 근본적인 죄, 이 죄는 이 그, 그 뭐냐, 죄책감에 시달린다는 것은 지금 원죄를 모른다는 거예요. 원죄가 해방됐어요. 그리고 자기가 지었던 자범죄, 이거 해결됐습니다. 그리고 조상들이 지었던 죄 완전히 해결됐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그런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 안식일 교회의 교리는 뭡니까? 예수님이 재림을 하셨는데 이 땅에 죄인들이 너무 많아갖고 그 죄를 지금 사하려고 이, 어, 뭡니까? 구름 위에 지금 이게 처소를 예비해놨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렇게 그런 교리를 만들고 사람을 헷갈리게 하고 있습니다. 그걸 보고 조서심판이라는 교리인데요. 이게 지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다 끝냈어요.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어요. 사단을 완전히 박살냈어요. 그리고 원죄, 자범죄, 조상죄를 완전히 깨끗이 해결됐고요. 지금, 지금 역사하는 사단, 지금 속이는 귀신, 지금 역사하고 있는 악령들 완전히 박살냈어요. 박살내셨고 그의 권세는 완전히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이것들이 주는 모든 속임수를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꼭 그리스도 이름으로 누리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미 천국을 확보했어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구원하는 자 곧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거기서 구원하는 자 곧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랬습니다. 바로 천국을 우리에게 시민권을, 천국의 시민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으면서 천국의 시민권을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늘 보좌를, 하늘 보좌의 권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십니다. 증거. 왜 그럴까요? 아까도 말했죠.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늘 함께 하시는 증거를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요번, 요번 주간에 현장에서 혹시 귀신 들린 자를 만나죠? 귀신 들린 자를 만날 때 앞에서 대놓고 얘기해도 되지만 조용히 기도해도 됩니다. 귀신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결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당장 딱 무릎 꿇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시간이 좀 필요한 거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고 안 나타나는 건 사실 우리가 그 그리스도에 대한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얼마큼 신뢰하느냐에 따라서 시간표가 다른데, 그러니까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걸 믿는 믿음과 확신이 우리에게 있으면 그 자리에서 결박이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결국 귀신은 결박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영적인 원리고 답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 정말 왜 예수만이 길이 되는가? 모든 사람이 지금 원죄에 빠졌어. 그래서 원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오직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삼 장 팔 절 말씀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 사탄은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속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이름 누리고 선포하면 흑암의 세력은 결박됩니다. 한 주간 많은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만이 길이 되는 이유를 알고 또 이 비밀을 가지고 현장에 들어갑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꼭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